안녕하세요. 함께하는 풍성교회 중고등부 청년 여러분. 오늘은 역대하 7장 11절에서 14절 말씀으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자, 한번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만든 여호와의 전은 어떤 곳이라고 역대하 7장 11절 14절에서는 이야기를 하나요? 솔로몬이 만든 여호와의 전은 어떤 곳인가요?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꼼꼼히 잘 읽어보시면 특별히 12절을 보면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곳을 어떤 곳으로 삼았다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찾으셨나요? 네, 그렇죠? 한번 읽어볼까요? 12절에 빨간 줄 색으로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내게 제사하는 성전. 네, 내게 제사하는 성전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와 솔로몬이 만든, 그래서 솔로몬이 만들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이 여호와의 전을 하나님은 내가 그곳을 제사하는 성전으로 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제사가 무엇인가요? 제사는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것이죠. 사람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하나님께 가져가서 성전에 있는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사함받는 그런 곳을 제사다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그런 곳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이 성전인데 특별히 그곳에서는 제사가 이루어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방 읽어봤던 것처럼 솔로몬이 만든 여호와의 전은 어떤 곳인가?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다. 네. 어유, 잘 찾으셨어요. 그러면요, 네, 나왔네요. 솔로몬이 만든 여호와의 전은 내게 제사하는 성전이다. 네. 자, 그러면 어이구, 이거 벌써 답이 났네요. 그러면 성전이 그때 성전도 있었고 여러 번 성전이 지어진 적이 있죠. 네, 솔로몬 성전이 있고 솔로몬 성전 이후에 이스라엘이 멸망한 다음에 다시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다음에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세운 성전을 우리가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고, 예수님 당시에 성전이 있었는데 그것을 헤롯 성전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헤롯 성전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자, 마가복음 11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예수님은 비록 헤롯이 만들었지만 헤롯이 만든 그 예루살렘 성전은 어떤 곳이냐? 원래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스라엘 사람들만 기도하는 곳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만 뭔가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아니라 모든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다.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다. 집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성전은 제사하는 곳이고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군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예수님은 또 누구이신가요? 자, 예수님은 또 누구이신가요? 요한복음 2장 19절 22절을 보면, 특히 22절, 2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헤롯 성전을 보고 막 이렇게 그 엄청난 것들을 이제 40년 동안 지어온 그 엄청난 규모의 성전을 자랑하니까 예수님께서 헐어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일으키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부활하실 것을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지만 이게 진짜 성전이 아니라 이 헤롯 성전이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헤롯 성전이 성전이 아니라 진짜 성전은 누구냐? 예수님 자신이라는 거죠. 육신의 몸을 입고 온 예수님 자신이라는 거죠. 예전에 구약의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은 그림자고 실상은 무엇이냐? 요한복음 12장에서 말씀하셨던 예수님 자신, 몸을 입고 오신 이 예수님이 진짜 성전이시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오셔서 뭘 하셨어요? 제사하셨죠.
무엇을 가지고 제사하셨어요? 육체, 자기 자신의 몸, 자기 자신의 육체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즉 스스로 제물 삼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죠? 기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에 상징적으로 성전에 그 지성소를 맡고 있던 그 휘장이 위에서 밑으로 쫙 갈라지죠. 그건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소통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말 의미도 있고, 또 그렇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누구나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 왜 예수님이 이제 그곳에서 자기 몸을 완전한 제물로 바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가 필요 없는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면 자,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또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은 누구인가요? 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읽어볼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3장에서는 저와 여러분을 무엇이라고 정의합니까? 네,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머무시는, 계시는 곳, 그리고 그것은 거룩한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앞부분에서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이 성전이셨어요. 예수님이 성전이셨어요. 그리고 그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제물로 말미암아, 완벽한 제물로 자기 자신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성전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성전의 역할을 하셨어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도 무엇이 되었나요? 우리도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이 뭐 어떤 행함이 있거나 우리가 외적인 조건이나 나의 공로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나는 거룩한 존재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성전이셨던 것처럼 우리도 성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성전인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합니까?
12절 봅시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할 때에. 우리 요즘 코로나 전염병을 겪고 있죠. 요즘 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비가 많이 와서 또 위험하다 그러더라고요. 또 중국이나 뭐 아프리카도 그렇고 뭐 중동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메뚜기 때문에 먹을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실제로 이러한 일들이 한쪽에서는 비가 가뭄이나 뭐 이런 것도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럴 때 성전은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합니까? 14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저와 여러분이죠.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저와 여러분, 성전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이 이것이라는 것이죠. 악한 길에서 떠나고, 네, 우리 공동체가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 공동체가 가뭄이나 홍수나 메뚜기 떼거나 기근이나 전염병을 만났을 때 우리 성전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이것이라는 거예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우리가 우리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내가 하늘에서 듣고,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듣고, 우리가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신대요. 그들의 죄를 사하신대요. 어디서, 구약에서는 어디에서 그것을 했나요? 성전에서 했죠. 죄를 사함을 받았죠. 예수님이 오셔서 자기 자신을 몸된 성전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해 주셨죠. 성전된 역할을 하셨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그거라는 겁니다. 혹 우리가 그 죄를 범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있는 속해 있는 그 공동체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겸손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대신 찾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겠다 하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시겠대요. 우리가 창세기 12장 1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선택한 목적은 복의 근원이 되게 하려고 하신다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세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12 아들, 그리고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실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그 나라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고 그 나라가 정말로 하나님 신이 없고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없고 이방 사람처럼 자신들을 압제하는 왕이 없다고 하더라도 법이 있고 하나님의 법이 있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배워서 정말로 왕이 없어도 여호와 하나님 눈에 보이는 왕이 없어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왕이 없을지라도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정말로 왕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아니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그쵸, 하나님께 나아오고 이스라엘 그런 모습을 통해서 심지어 그들의 문제, 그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나아오는 그러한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만날 때도 14절을 말씀처럼 하십시오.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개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동체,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공동체, 우리나라에, 우리 주위에, 우리 학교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낮추고 우리를 돌아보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더 찾는 것이죠. 그것이 성전된 우리가 해야 할 역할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주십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이죠. 그런 모습을 보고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찾도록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의도가 오늘 이 말씀에도 들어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14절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의 성전된, 하나님의 성전인 그 존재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